한국 여자축구 대표팀, 호주, 뉴질랜드 여자 월드컵 도전으로 새 역사 쓴다. 한국 여자축구 대표팀이 이천이십삼 국제축구연맹 피파 호주, 뉴질랜드 여자 월드컵에 참가하여 역사적인 도전을 시작한다. 콜린 벨 감독이 이끄는 한국 대표팀은 첫 경기로 콜롬비아와 맞붙게 된다. 피파 랭킹에서는 한국보다 낮은 이십오 위인 콜롬비아이지만 경계해야 할 상대로 평가된다. 한국은 이번 대회에서 사상 처음으로 팔 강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H조에는 한국과 콜롬비아 외에도 피파 랭킹 이 위인 독일과 칠십이 위인 모로코가 속해 있다. 독일의 십육 강 진출은 거의 확실시되어 이 위 자리를 두고 한국과 콜롬비아가 치열한 경쟁을 펼칠 것으로 예상된다. 한국 대표팀은 감독 벨의 지도 아래 삼 년 이상에 걸쳐 고강도 높고 강하게 도전하라 슬로건으로 수많은 수련을 겪어왔다. 이를 위해 감독은 미드필드보다 높은 위치에서 주로 공을 잡는 선수들을 훈련시켜 콜롬비아의 뒷공간을 공략한다. 특히 여자 축구의 간판 지소연, 이금민, 조소영과 공격수들은 윙백 장슬기와 김혜리와의 움직임을 맞추는 훈련에 중점을 두었다. 대표팀에는 여자 축구를 대표하는 베테랑 선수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으며 경험과 조직력 측면에서도 타국에 뒤지지 않는다. 반면 콜롬비아는 이천이십이 코파 아메리카에서 결승까지 올라가며 팀의 저력을 입증했다. 이들은 최근 평가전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었으며 거칠고 저돌적인 공격 수비 스타일로 상대팀에 어려움을 준다. 한국 대표팀이 H조 조별 예선 일 차전에서 콜롬비아를 꺾고 십육 강 진출 교두보를 마련할 수 있을지 이번 월드컵에서 기대와 관심이 모아진다. 세계 여자 축구의 무대에서 한국 대표팀이 새로운 기록과 업적을 세우기를 기대하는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